저는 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아니라고 해주셔야 아까의 말이 굉장히 무례하십니다.
잘생긴 사람은 일단 이 허들을 넘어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? 못생기신 분들은 이 허들이 안 넘어가요.
말씀 중에 죄송한데 왜 지킴이 잘생긴 사람을 보면 하는지 저는 그것도 조금. 마스 삼공, 이거 우리 회사 이름이잖아.
네.
마스 화성 삼십 삼십 초, 화성으로 가기 삼십 초 전.
음.
삼십 초를 영어로 thirty second, 바꿔 말하면 하프미닛. 로고 만들었죠?
음. 너무 귀엽죠?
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엽죠?
네.
하지만 얘네 둘이 이렇게 돌려서 붙이면 뭐냐?
바로 음.
삼십이다 이 말이지.
토론 그 표준어도 쓰, 쓰세요? 평소에?
내가 서울 올라온 지 한 십 년 됐는데 사투리 지금 다 까먹었고 계속 서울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표준어로 넘어가더라.
당연히. 네. 아무래도
우리 팀의 슬로건을 만들어줘.
작은 웃음, 큰 평화. 네.
그래.
진심으로 지켜. 아, 아쉬운 대답이네.
니는 재밌는 컨텐츠가 뭐라고 생각하노? 웃긴 게 뭔데?
웃긴 거.
어.
음, 제가 생각하는 웃긴 거는
웃긴 거는 별게 아니다. 재밌는 거 별거 없다. 재밌는 건 결국 재밌, 재밌는 건 뭐라고 했지? 재밌는 게 <laughs> 재밌는 게 뭔지 알아? 재밌는 건 얘네랑 얘네랑 이렇게 붙어서 삼공.
네, 붙어서 저렇게. 네.
음.
원래 이렇게 삼십 초를 해서 얘랑 얘랑 캐릭터가 된 거고.
음. 오, 이거 여기구나.
어.
오.
귀엽죠?
괜찮아요. 전 좋은데요?
어.
<laughs> 전 좋아요.
어. 우리 얘기 좀 할까요?
아, 뭘 또 해야 되나요? <laughs> 아, 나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.
웃긴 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웃긴 거? 웃긴 거?
<laughs>
연애 스타일 자체가 어떻게 되세요?
<laughs>
갑자기 연애요?
네.
저는 일단 금사빠이기 때문에 금방 식었나봐요.
금방 사랑에 빠지고 금방 사랑이 빠그러지고.
아, 빠그라지고 두 개가 되는.
근데 금사빠가 어느 기준이 뭐지? 아니 아까 그 얘기를 했어요.
음.
잘생긴 사람이 연애를 잘할까?
잘생긴 사람이 어, 못생긴 사람이 연애를 잘할까?
못생긴 사람이 연애를 잘할까?
잘생긴 사람이죠. 음.
오.
나는 못생긴 사람이 연애를 잘한다.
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
와.
각.
왜 잘생긴 사람이 연애를 잘한다고 생각하시죠?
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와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특히 이성에 대한 경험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 잘생긴 사람은 할 게 없어요. 이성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없지.
음.
저랑 사귈래요? 어 그래 사귀자. 근데 못생긴 사람은 연구를 해야 된다고. 그래서 도전하고 실패하면 내가 왜 실패했는가?
음.
또 연구해서 또 도전하고.
음. 네.
노력의 차이로 보면은 잘생긴 사람의 노력은 이 정도면은 못생긴 사람의 노력은 이 정도지. 데이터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사람의 데이터와 이 사람의 데이터의 이 질적으로 다르다 이 말입니다.
음흠. 네. 어느 정도 동의는 하는데 질적에 있어서는 잘생긴 사람은 실제에 기반한 퀄리티고 못생긴 사람은 상상,
음.
가상.
가상에 따른 질적 퀄리티이기 때문에.
<laughs> 이거는 굉장히 무례하시네요.
어, <laughs>
어, 왜, 왜, 아니, 화, 왜 화가 나셨어요, 톰? 톰 얘기 아니잖아요.
어, 톰은 못생기지 않았는데요?
응, 톰 얘기 아니잖아요.
톰은 잘생기셨는데요?
아닙니다. 저는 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은 아니라고 해주셔야 아까의 말이 <laughs> 아니라고 해주셔야 아까의 말이 어, 어.
아, 네. 본인이 본인 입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제가
이러면은 굉장히 무례하십니다.
무조건 경험에 기반, 실제 경험에 기반한 데이터들이 모여야
저 못생긴 사람도 실제 기반이 있습니다.
잘생긴 사람은 음,
잘생긴 사람이 연습을 하느냐, 가상 시뮬레이션을 하느냐, 아니란 말이죠.
이 허들을 넘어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못, <laughs> 못생기신 분들은 이 허들이 안 넘어갑니다.
호텔, 음.
네, 이 허들을 넘지 않기 때문에 이 뒤에 과정에 대한 습득과 정보, 경험은 전무합니다.
아,
말씀 중에 죄송한데 왜 지킴이 잘생긴 사람을 대변하는지 저는 그것도 조금, 저는 우리 편인
음.
음.
줄 알고 데리고 와가지고 앉혀가지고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.
아, 전 그래도 못생기지 않았습니다.
음.
네, 그
<laughs> 못생기진 않았고 자, 액션 중간입니다.
중간?
중간.
중간 중에서도 딱 중간 아니면 약간 잘생긴 중간, 못생긴 중간.
저는
됐습니다.
예.
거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막
로로로.